안녕하세요. 박투수입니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함께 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먹읍시다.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홈팀 LG는 임찬규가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2일 롯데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임찬규는 좋았을 때의 기세를 많이 잃어버린 모습이다. 이번 시즌 키움 상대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살짝 아쉬웠는데 최근 홈에서의 임찬규를 고려한다면 기대치는 QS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키움은 하영민이 시즌 7승에 도전한다. 2일 KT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하영민은 다시금 QS에 미치지 못하는 투구가 시작된 느낌을 주고 있는 중이다. 원정 투구가 홈에 비해서 좋지 않은 편이고 5월 15일 LG 원정의 5이닝 3실점 패배 역시 시사하는 바가 크다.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양팀의 타격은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었다. LG는 오스틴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준 반면 키움의 타격은 홈에서 급격하게 감이 떨어지고 있는 중. 게다가 임찬규는 어찌됐든 홈이라는 강점이 있는 반면 원정의 하영민은 아무래도 기대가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SSG는 김광현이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2일 KIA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최근 KIA 상대로 2경기 연속 이닝과 실점이 비슷한 흐름을 보여준 바 있다. 금년 KT 상대로 4월 22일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 경기 투구가 그나마 낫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원정팀 KT는 배제성이 시즌 2승에 도전한다. 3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2.2이닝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배제성은 선발이 아닌 구원투수로서의 안정감은 확실하다는 걸 보여준 바 있다. 일단 첫 선발 등판의 내용은 그다지 좋지 않았는데 입대 이전에 비해 구속이 확 올랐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최근 KT는 좌완 상대 공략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로하스가 부진하지만 안현민의 존재가 그만큼 든든하기 때문. SSG의 타선 역시 배제성 상대로 나름 승부를 걸 여지는 충분한 편. 배제성은 선발로서의 안정감은 아직이기 때문이다. 이번 경기는 불펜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점에선 SSG가 우위에 있고 승부를 가를 것이다. 불펜이 강한 SSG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롯데는 홍민기가 오프너로 마운드에 오른다. 6일 KIA 원정에서 0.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홍민기는 금 일요일에 등판하고 이번 경기 마운드에 오르는 상황. 즉 오프너의 성격이 짙은데 그 위력상 3이닝까지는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이다. 원정팀 두산은 최민석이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최민석은 선발로 등판했을 때 기대 이상의 투구를 보여주는 중이다. 일단 휴식도 충분하고 꾸준히 야간 경기에 등판한 투수이기 때문에 나름 QS 이상의 투구를 기대할 여지는 충분한 편. 오프너로서의 홍민기는 대단히 위력적이다. 문제는 롯데의 불펜이 그걸 받쳐줄 수 있느냐는 것. 하지만 롯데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쾌조를 이어가는 최민석의 항해가 암초에 걸려버릴 가능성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게 현실이기도 하다.
진정한 승부는 7회 이후겠지만 현재 두산의 약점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후반에 강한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NC는 목지훈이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2일 한화 원정에서 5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목지훈은 최근 이번에 선발에서 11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홈에서의 투구는 기복이 심하다는 문제가 있고 삼성 상대로 원정에서 두 번이나 호되게 당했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불안 요소일 것이다. 원정팀 삼성은 헤르손 가라비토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일 두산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가라비토는 구위만큼은 메이저리그급이란 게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5이닝은 확실히 막아줄 수 있는 여력이 있을 것이다. 양팀 모두 최근 경기력의 기복이 심하다는 변수가 있는 공통점이 있다. 이번 경기는 그 변수를 줄일 수 있느냐가 관건일 듯. 일단 가라비토는 분명히 5이닝은 확실하게 책임져 줄 수 있는 투수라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삼성은 역시 불펜이 문제다. 하지만 목지훈의 경우 원정에 비해 홈경기 투구가 영 좋지 않은 편에 속하고 무엇보다 3경기 연속으로 호투를 하지 못하는 징크스 아닌 징크스가 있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한화는 문동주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2일 NC와 홈경기에서 6.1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문동주는 투구의 위력만큼은 확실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금년 KIA 상대로 첫 등판인데 작년 KIA 상대 부진을 이번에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다. 원정팀 KIA는 윤영철이 시즌 3승에 도전한다. 29일 LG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윤영철은 6월 한 달간 완전히 달라진 모습의 투구를 과시한 바 있다. 6월 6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쾌투를 보여주었는데 최근에 윤영철이라면 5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을 것이다. 현재 양팀은 리그에서 가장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 역시 기세와 기세의 대결이 될 듯. 그렇지만 KIA의 경우 강속구 투수에게 약한 문제를 여전히 고치지 못하고 있고 문동주는 리그를 대표하는 강속구 투수다. 물론 윤영철의 최근 투구는 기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지만 최근의 한화는 좌완 공략이 이전보다 좋아졌고 KIA의 승리조가 흔들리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상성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